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키아큐입니다. 오늘은 2023년 닌텐도 스위치 첫 번째 할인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어제부터 일본 e숍에서 새해를 맞아 AAA급 타이틀 할인이 시작이 되어서 해당 게임들 소식과 더불어 한국, 홍콩 e숍 중에 가장 저렴한 e숍으로 안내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재미나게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다운로드 판뿐만 아니라 패키지 가격과도 비교해드리는데요. 패키지가 더 저렴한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꼭 잘 확인하시고 합리적인 소비를 기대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한번 신나게 달려가 봅시다. Let's get it! 자, 2023년 새해 첫 닌텐도 스위치 할인 게임은 바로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입니다. 이 게임은 함께 즐기기 꽤 괜찮은 파티게임으로 마리오 세계관에서 빌런이었던 와리오와 친구들이 등장해서 200여 종의 미니게임을 풀어 헤쳐나가는 타이틀인데요. 확실히 이런 간단한 미니게임들 위주로 풀어나가는 게임들은 싱글로 Let's get it 하는 것보다 친구, 가족들과 함께 박살내는 것이 몇 배 이상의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겠죠. 요 게임은 체험판도 있으니까 구매하시기 전에 맛보기부터 get it! 즐거움을 나눠라 메이드 인 와리오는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 가격 36,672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패키지 가격도 거의 비슷하니까 원하시는 걸로 get it.
Mancala, Hanafuda, Backgammon, Renegade,
자, 다음은 저는 요 게임 출시되자마자 바로 정가 주고 구매해서 한동안 엄청 재밌게 했지만 지금은 봉인이 되어버린 게임 바로 51 월드와이드 게임즈입니다.
President, Dominoes, Aaron Hound, Blackjack, Four in a Row, Chess, Shogi, Mini Shogi, Ludo, Riichi Mahjong, 7, Golf, Dart, Hex Hold'em, Nine Men's Morris, Air Hockey, War, Carom, Chinese Checkers, Yacht Dice, Takoyaki, Billiard, Hex, Spider Solitaire, Gomoku, Matching, Bowling, Shooting Gallery, Slot Card, Gotcha Boxes, Hidden Blow, Pig's Tail, Mahjong Solitaire, Last Card, Fishing.
보드게임, 카드게임, 간단한 스포츠게임 등 총 51가지의 다양한 게임이 수록되어 있는 타이틀로 싱글 플레이로 AI와 게임을 즐길 수도 있지만 이런 파티게임은 함께 즐겨야 더욱 재밌겠죠. 근데 이제 와이프가 더 이상 저와 함께 해주질 않아서 저는 이 게임을 함께 즐길 누군가를 찾지 못하고 영원히 봉인을 두둥. 요 게임도 체험판 있으니까 일단 맛보기부터 get it! 51 월드와이드 게임즈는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 가격 29,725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합본팩입니다. 이 게임은 한국 e숍도 할인 중이지만 일본 e숍이 매우 매우 저렴해서 이번 기회에 구매해버리시는 것도 좋은데요. 생각보다 꽤 난이도가 높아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인생 갓게임으로 뽑는 분들도 많은 훌륭한 타이틀이니까 이렇게 저렴할 때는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습니다. 몬헌 라이즈 본편이랑 선브레이크 DLC 따로도 각각 할인 중이라는 점 일단 참고해주시길 바랄게요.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합본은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50% 할인 가격 38,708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체험판도 있으니까 구매하시기 전에 실력을 한번 checking. 다음 게임은 굉장히 오랜만에 할인에 올라온 것 같네요. 바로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입니다. 이번 타이틀에서 주인공 링크가 신비한 섬에 갇히게 되며 그곳에서 다양한 주민들과 교류하고 던전도 탐색해나가고 퍼즐도 풀어나가면서 이 섬의 비밀을 풀고 탈출하게 되었는데요. 귀여운 미끌뱅이 미니어처와 같은 그래픽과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쉽게 적응할 수 있는 스토리나 시스템이 정말 재밌는 게임이라서 한번 해보셔도 좋은 게임입니다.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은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 가격 44,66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패키지는 약 5만원 정도라서 다운로드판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Await. The order in which you tackle them is up to you.
자, 다음 할인 게임은 라이브 라이브입니다. 요 게임은 고전 원작에 대한 향수가 강력하게 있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재밌고 빠르게 적응하실 수가 있지만 꼭 그렇진 않다면 고전의 감성에 녹아들지 못하고 큰 재미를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Prehistory, a tribesman comes of age in a world without borders. The Wild West, a wanderer with a bounty on his head fights for his life. Imperial China, a kung fu master searches for a worthy successor.
그래픽은 HD 2D로 재정비해서 깔끔하게 등장했고 옴니버스식의 장르가 다른 7가지의 스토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Twilight of Edo, Japan, a shinobi undertakes an important secret mission.
일단 슈퍼 패미컴 시절 일본어의 압박에 허우적거렸던 기억이 있다면 얼마 전 한국어로 리메이크되어 출시된 신작이니만큼 그때로 한번 타임머신 타고 끼릿해봐도 좋을 듯하네요.
Present day, a martial artist strives to become the strongest there ever was. The near future, a youth with psychic powers takes a stand against evil.
라이브 라이브는 현재 한국 e숍이 최저가로 1월 15일까지 30% 할인가격 41,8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The distant future, a newly built robot is swept up in a tragedy in space. What other stories are on the horizon?
자, 다음 할인 게임은 커비의 드림 뷔페입니다. 이 게임은 커비가 딸기를 둘러싸고 다양한 배틀을 펼쳐나가는 파티 게임으로 딸기를 향해 누구보다 빠르게 달려가는 레이싱 모드, 떨어지는 딸기를 서로 뺏기 위해 싸우는 배틀 로얄 모드, 그리고 중간중간 존재하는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겨뤄가며 최고의 경쟁을 펼친 사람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긴 한데 그만큼 컨텐츠가 제한적이라서 조금 하다 보면 질릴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폴가이즈 느낌도 살짝 나면서 재밌어 보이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서 고민이 됩니다. 커비의 드림 뷔페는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 가격 11,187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패키지판 가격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The sequel to Fitness Boxing, where you can enjoy working out to the beat, is coming to the Nintendo Switch system.
자, 다음 게임은 피트니스 복싱 2입니다. 화면에 등장하는 피트니스 쌤과 함께 리듬에 맞춰서 힘껏 잽, 스트레이트, 원투, 훅을 신나게 날려버리시면 되는데요.
Grab your Joy-Con controllers and match rhythm like 1, 2.
요거 운동 효과가 아주 기가 막힌다고 하는데 물론 얼마나 꾸준히 열심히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달라지게 됩니다.
Select your favorite music and courses. Then get to it with boxing exercises.
피트니스 복싱 2는 1월 8일까지 한국 e숍에서 30% 할인 가격 38,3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Customize your instructor's outfit to provide even more variety for your workouts.
추가 BGM 팩도 따로 할인 중이며 패키지판은 5만원대가 넘어가서 다운로드판이 더 저렴합니다.
Several features are included in this installment, including a two-player mode, an alarm function, and the ability to turn off box.
아, 일단 이것도 체험판이 있으니까 일단 찍먹부터 끼릿. 다음 할인 게임은 마리오 카트 8 디럭스입니다.
8 courses will be released at a time over 6 months.
마리오 카트는 진짜 할인을 자주 안하는 편이라서 요렇게 한번 떴을 때 고민해보셔도 좋은데요.
That's 48 additional courses we plan on releasing until the end of 2023.
특히나 얼마 전 부스트 코스 패스의 세 번째 맵들이 등장을 해서 이제 총 24개의 추가 맵들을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Courses such as Coconut Mall,
앞으로도 24개의 맵들이 더욱 추가될 예정이네요.
Choco Mountain,
덜덜덜덜. 참고로 부스트 코스 패스는 현재 따로 할인하고 있지 않아서 아쉬운데요. 아, 그래도 혹시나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플러스 추가팩 가입하신 분들은 부스트 코스 패스가 거기에 들어있으니까 굳이 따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and Tokyo Blur will be included in the first wave. Of course, you can play these courses locally and online.
마리오 카트 8 디럭스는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30% 할인 가격 44,666원에 구매하실 수 있네요. 패키지판보다 조금 더 저렴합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메트로이드 드레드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조상님급의 타이틀로 이번 작품에서 신비한 외딴 행성을 배경으로 우리를 향해 덤벼드는 로봇들을 싹싹 박살내시며 앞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메트로베니아 게임이니만큼 여기저기 막힌 길들을 뚫어나가기 위해 게임을 진행하며 스킬들을 해금해 나가는 게 매우 꿀잼이고, 또한 여기다가 우리들의 심장을 멎게 만들어버리는 공포의 존재, 바로 에미가 끝도 없는 긴장감을 던져주게 됩니다. 매우 잘 만든 게임이고 꿀잼 타이틀이라서 강력 추천드릴게요. 메트로이드 드레드는 현재 한국 e숍이 최저가로 1월 8일까지 30% 할인 가격 45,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패키지판이 4만원대 초반 정도로 조금 더 저렴해서 패키지판으로 추천드릴게요. 아, 이것도 체험판 있습니다.
다음 할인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던전 얼티밋 에디션입니다. 제목 그대로 마인크래프트의 세계관에다가 던전 크롤러 스타일을 구현해놓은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인데요. 뭐 쉽게 보자면 디아블로의 느낌에다가 voxel 그래픽을 씌워놓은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사실 혼자서 빡세게 즐길 게임은 아니고 아이들과 함께 즐길만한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난이도도 어렵지 않아서 아이들도 쉽게 적응할 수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얼티밋 에디션이라서 모든 DLC가 다 포함되어 있네요. 마인크래프트 던전스 얼티밋 에디션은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38% 할인 가격 31,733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패키지판은 4만원대 이상으로 다운로드판이 훨씬 저렴하네요.
Will not allow it to perish with you.
자, 다음 할인 게임은 파이어 엠블렘 무쌍 풍화설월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최고의 턴제 RPG 파이엠 풍화설월에서 턴제 전투 시스템을 버리고 무쌍류로 재탄생해서 출시한 타이틀인데요.
I seek to destroy the irrational power structure that shackles Fodlan.
일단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된 모든 무쌍류 중에 나름대로 최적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게임 플레이하실 때도 큰 문제가 없으며 단순 무쌍 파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전략적인 요소도 가미되어 triple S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맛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파이엠 풍화설월 자체를 즐겨보시지 않았다면 약간은 적응이 힘들 수도 있어서 일단 파이엠 풍화설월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릴게요.
Will you sit around and wait for a miracle?
파이엠 무쌍 풍화설월은 1월 15일까지 일본 e숍에서 20% 할인 가격 61,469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Or will you help me seize control of my fate?
여기서 잠깐, 이건 패키지판이 현재 4만원대 중반 정도로 훨씬 저렴하니까 다운받지 말고 패키지로 끼리 체험판도 있네요. 자, 다음 할인 게임은 요 게임도 얼마 전 출시된 신작이죠. 바로 소닉 프론티어입니다. 소닉이 이번에 오픈 월드에서 신나는 모험을 떠나게 되는 타이틀로 처음에는 뭔가 되게 이질적인 느낌 때문에 실망을 했지만 계속해서 플레이하다 보니 꽤 재밌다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해주었는데요. 참고로 저는 PS5 버전으로 즐겼고 스위치는 체험판으로 해봤는데 확실히 프레임이나 해상도 부분에서 큰 차이가 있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도 체험판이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살짝 맛보기 먼저 해보시고 선택하시길 바랄게요. 소닉 프론티어는 현재 한국 e숍 최저가로 1월 6일까지 30% 할인 가격 34,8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패키지판은 4만원대 이상으로 다운로드판이 더 저렴하네요. 다음 할인 게임은 바로 저스트 댄스 2023입니다. 아주 유명한 댄싱 게임으로 스텝 1, 2 밟으면서 앞에 나오는 아바타들 따라서 춤을 땡기면 되는 게임이죠. 아, 근데 2023 에디션은 저스트 댄스 플러스라는 새로운 구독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곡수를 대폭 줄여버려서 생각보다 실망을 안겨주어버렸네요. 아, 그래도 혹시 2023 버전으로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현재 무료로 BTS 다이너마이트 포함 두 곡을 체험해볼 수 있으니까 일단 먼저 한번 느껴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저스트 댄스 2023은 1월 16일까지 일본 e숍에서 일반판은 22% 할인 가격 48,230원, 디럭스는 20% 할인 가격 59,574원, 얼티밋은 20% 할인 가격 75,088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각각 저스트 댄스 플러스 구독권 1개월, 4개월, 13개월이 포함되어 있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2023년 처음으로 시작된 닌텐도 스위치 할인 게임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확실히 현재 전세계 이곳저곳에서 새해를 맞아 할인 중이긴 한데 홍콩, 일본으로 한정되다 보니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국가별로 가장 저렴한 e숍 그리고 패키지 가격도 비교해서 알려드렸으니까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를 했기를. 다들 2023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더욱 즐겁게 닌텐도 스위치 소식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뼈뼈 뿅.